발행어음 사업, 쉽게 말해 은행이 고객의 돈을 맡듯 증권사가 자기 신용으로 고객의 돈을 맡고 이자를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은행 예금보다 높은 금리를 제공하기에 고객들이 몰리고 증권사는 이 사업을 하면서 자기 자본의 2배까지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어 증권사들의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현재 미래에셋증권 등 4개 증권사가 이 사업을 추가로 하고 있고 추가로 5개 증권사가 인가를 받기 위해 뛰어들었는데 삼성증권을 제외하곤 사법 리스크와 제재 가능성 때문에 심사가 중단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증권부 김원규 기자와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기자, 먼저 이 발행어음 인가 심사 녹록지 않은 상황이라던데요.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까?
이제 금융위원회 안건심사소위원회가 지난달 열린 바 있죠. 당시 금융감독원은 삼성증권, 메리츠, 신한, 하나, 키움증권 등 5곳의 발행어음 인가 신청건 중 일부에 대해 심사 중단 요청을 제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융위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는 않았지만 증권사들에 대한 제재 절차가 진행 중인 점, 그리고 전산사고와 사법 리스크 등이 있는 상황에서 심사를 중단할지 말지를 논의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5개 증권사가 모두 리스크가 있는 겁니까? 각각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짚어주시죠.
우선 키움증권부터 살펴보면요. 간략하게요. 김건희집사게이트 수사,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은 ETF손실 사고, 메리츠증권은 불공정거래 의혹, 하나증권은 채용비리 재판 등 발행어음 인가를 신청한 증권사들 대부분이 사법 리스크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반면 삼성증권은 이재용 삼성전자회장이 앞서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관련 재판에서 무죄를 확정받으면서 대주주 적격성 문제가 해소됐습니다. 때문에 삼성증권은 인가 심사를 통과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증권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 증권가에서는 삼성증권에 대한 목표가를 약 6만 원대에서 8만 원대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일제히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다가 삼성증권만 인가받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만에 하나 다른 증권사들 심사가 중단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선 자본시장법을 살펴봐야 할 텐데요. 신청인, 신청사 그리고 대주주가 형사소송 피의자거나 금융위, 검찰 등의 조사를 받고 있을 경우 해당 절차가 종료되기 전까지 인가 심사를 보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심사 중단이 확정되면 발행어음 인가 결정은 수개월에서 많게는 수년 뒤로 미뤄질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금융위는 8월 말에서 9월 초 사이에 최종 판단을 내리겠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증권업계에서는 늦으면 10월 중 인가 여부가 발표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만약 리스크의 심사 문턱도 넘지 못한다고 한다면 올해가 아니라 내년에도 재도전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증권사들이 발행어음 인가 신청에 현재 속도를 내는 건 이제 올해 심사 기준이 강화되기 전 사실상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증권사들이 내년부터 발행어음 인가를 받으려면 자기자본 요건 4조 원을 2년 연속 충족해야 합니다. 더구나 사업계획 타당성, 대주주의 제재 이력, 내부 통제 시스템 등 리스크 관리 역량이 심사에서 현재보다 중요한 요소로 추가됩니다. 또 조달 자금의 운용 비중도 조정됩니다. 부동산 비중은 현재 따로 정해지지 않았지만 내년 15%, 2027년 10% 수준으로 점진적으로 축소됩니다. 모험자본 공급 의무 역시 기준이 없는 현재와 달리 내년 10%에서 그리고 2027년 20%, 2028년 25%까지 확대됩니다. 이처럼 내년부터 심사 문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증권사들이 올해를 사실상 골든타임으로 여기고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증권부 김원규 기자였습니다.